안녕하세요. 사연 들어주는 라디오 슈라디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레모님의 사연인데요. 사연 들으러 가볼까요?
안녕하세요. 저는 선생님이 싫어요. 왜냐면요, 저희 모든 칭찬할 때 제 이름만 빼고 칭찬하셔요. 그리고 다른 애들이 떠들 때는 안 혼내시고요. 제가 떠들 때만 혼내셔요. 이 쌤이랑 이, 삼 개월 더 있어야 되는데 정말 괴롭고 고통스럽네요. 저는 외롭고 남자애들 저를 놀리거나 욕하면 선생님께 이러는데 반응이 음만 하시고 다른 반응이 없어요. 혼내시지도 않고. 제가 실수로 다른 애들 쳤을 때는 걔가 일 위거든요. 그럴 땐 선생님이 큰 소리 치셔요. 제가 반에 좋아하는 애가 있는데 선생님이 자꾸 창피하게 만드시고 이제 남은 이, 삼 개월 어떡하죠?
제 생각에는 부모님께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다른 사람들이 레모님 편을 안 들어도 꼭 한 사람, 부모님만은 레모님 편을 들어주실 거예요. 사건이 잘 대- 해결됐으면 하고 시청자분들도 레모님께 해결책을 꼭 남겨주세요. 그럼 안녕.